좋습니다. 오, 몇 마리 커.
형, 낙지까지?
오, 낙지도. 야, 이거 뭐야. 점점 더 커져. <laughs> 실한데 아주. 야, 만납니다. 자, 완도에 왔습니다. 우리 아우가 지금 투망을 지금 던지고 있는데 무엇을 잡고 있을지, 지금 간조 타임이라서 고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가시죠! Go go! 그 앞에, 어. 오, 감생이 작은 거. 와, 근데 너무 작다. <laughs> 그지? 야, 농어 감생이 새끼 방생.
보고
자, 방생.
3종 세트.
와, 농어 깔따구. 오, 크다, 야, 그래도. 얘도 방생하겠습니다. 한 15cm 되는데. 우와, 이 뭐야? 학꽁치 아니야? 숭어 못 치네. 뭐 있어? 있어? 천천히 당겨. 어, 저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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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삼치 아니야? 숭어야? 야, 야! 오이구, 중치네, 다. 중치. 그지? 숭어 중치들이 많이 걸렸습니다. 많이 잡히긴 했는데 조금 사이즈가 애매합니다.
다 보내주고.
오야, 크다, 요거는.
아이, 큰 거예요?
아, 요 정도는 keeping 해도 되겠지, 이 정도. 중치. 한 3자 되는 거 중치 한 두 마리 keeping하고 나머지는 방생하겠습니다. 나머지 방생했습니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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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잡혔나? 보자. 오요. 중치만 잡혔네. 방생. 오케이.
뭘로 가요? <laughs> 엄청 큽니다.
박하지 잡았습니다. 박하지.
아, 이거 못 되겠다.
내가 뭐라도 잡았지. 그래도 먹을 거 잡았잖아. Keeping.
아무것도 없냐, 너는 어떻게.
아, 나 미치겠네, 진짜.
아니, 뭐 좀 잡아봐. 계속 아무것도 없어. 난 뭐라도 잡잖아. 슈팅!
아, 또 걸렸어.
아이, 저 배.
뭐야.
오. 와, 또 걸려, 밑걸려가지고. 오. 뭐야? 아이, 깔따구네, 깔따구.
깔짝은,
왜?
미더덕.
미더덕? 진짠데?
깔짝은, 낙지. 낙지.
어디? 오!
쭈꾸미인가?
낙지지? 아니야, 쭈꾸미인가?
쭈꾸미 같은데?
야, 가서. 야, 쭈꾸미. 쭈꾸미다, 쭈꾸미. 야.
빼봐.
오. 우와.
아, 라면 들고 생겼다.
야. 이거 쭈꾸미인데? 문어인가?
쭈꾸미지.
쭈꾸미겠지?
문어는 아니겠죠.
야, 이거 봐.
야!
오, 오, 와, 놓칠 뻔했어.
오!
쭈꾸미. 쭈꾸미 잡았습니다.
아니, 이런 것도 잡아요.
대박 사건. 쭈꾸미 물었어요. 아파. 아, 아파라. 아, 물었어. 아우, 이 자식이 발악을 한다. Keeping 하겠습니다. 오늘의 쭈꾸미 keeping. 오, 비거리 좋은데? 뭐가 잡히기만 하면 되는데? 과연? 갑오징어, 무늬오징어 한번 땡겨봐. 오, 야, 진짜 걸렸다.
개.
개구나. 오, 크다, 근데, 박하지, 이번에는. 어? 박하지 좀 씨알이 큰데? 오!
아, 왜 들어가, 이 새끼야.
어?
뺐는데.
씨알이 커. 그지? 우와.
게라면 먹겠는데, 게라면?
야, 박하지 커. 오. 우와. 커요, 커. 박하지.
게라면 먹겠는데, 게라면.
큽니다, 커. 와, 대박 커요. 야, 박하지 투망. 와, 성공. 조금. 오. 아, 조금 짧았습니다. 쭈꾸미.
게라면이네?
오, 뭐야. 오, 야, 게. 게, 와. 박하지 엄청 커. 대박 크다. 야, 망둥이도, 씨, 씨알이.
얘 좀 빼봐.
장난 아닌데?
숭어 잡으러 여기서 잡지 마시고. 물튼물이니까 숭어들이 뿔뿔 그래요.
아, 예, 예. 우와!
여기.
우와! 와, 박하지 겁나 커요. 점점 더 커져. <laughs> 진짜 크다, 와.
게 잡으러.
박하지 진짜 커. 색깔이 달라. 나이스. 무늬 하나만 딸려와라. 쭈꾸미도 잡았겠다. 뭐 또. 오, 있다, 야, 박하지 있다, 박하지 있다. 박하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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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박하지 또 잡았다. 오, 두 마리, 두 마리.
나봐.
망둥이 깔따구는 방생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망둥이도 이 정도면 키핑해도 될 것 같은데.
자.
방생.
자. 아씨. 게 잡으러 왔네.
얘도 노란 게 아주 큼직합니다.
게 잡으러 왔어요.
게 잡으러 왔어요. 노란 게 아주 큼직합니다. 얘도 실하죠? 좋습니다.
뭐 있어?
뭐 있어?
갠가?
오, 게다, 게. 오, 이번에 크다. 오, 오, 대성공. 이야, 이야, 대박 사이즈. 오, 살이 좀 있겠는데 얘네들.
한 바퀴스만 잡아도 대박이었다. 힘 빼고. 아, 뭔가 아쉽네.
아이씨. 아, 쳤잖아.
뭔가 아쉬워. 천천히 땡겨요. 게 다 도망가겠어.
지랄하고 자빠졌네.
게 다 도망가겠어요. 있어요? 개라도 나와야지.
오, 야, 야. 쭈꾸미, 쭈꾸미.
오!
쭈꾸미, 쭈꾸미.
나이스. 여기 쭈꾸미요. <laughs> 우후! 오늘 라면 먹고 <laughs> 쭈꾸미. 안녕하세요. 아니, 나가서 뭐 잡으신 거예요?
오늘 어디 가는 거야?
여기 현지 어르신은 지금 배낚시로 감성돔 잡으러 가신다고 합니다.
감생이 잡으러 간다.
만선하십시오. 화이팅!
뭐가 다 들었나요? 아, 게 한 마리. 게 어디 있어요? 박하지.
하나 추가요. 내가 아까 가르쳐줬지? 그렇게 잡지 말라고.
박하지요!
다리를 양쪽으로 잡으라 했잖아.
드립니다.
오요, 뭐 들어왔어 이거. 다리가 길어. 이거 뭐지? 다리가 길어, 다리가 길어. 우와. <laughs> 야, 이거 뭐야?
낙지요, 낙지!
오, 야, 씨. 다리가 긴 거. 야, 낙지, 낙지, 낙지. 우와, 대박. 대박 사건. 이번엔 낙지입니다. 쭈꾸미가 아니고 다리가 엄청 길어요. 투망에 낙지가 나왔습니다. 대박 사이즈, 대박 사건. 와, 기가 막힙니다. 이런 맛에 투망 던지죠. keeping 하겠습니다. 예. 아, 그림 좋아. 아이고, 말도 안 하고 막 던지네요, 이제. 그렇게 잡고 싶은 건가?
뭐가 있는데요?
진짜로요.
망둥어 하나 깔딱을 했나?
오! 게다, 게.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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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징그럽다.
내려봐, 내려봐. 오, 몇 마리야?
형, 낙지까지?
오, 낙지도? 아이, 저거 낙지 아니네. 오, 야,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쭈꾸미. 하나 더 있어, 더 있어. 저 더 있어, 더 있어. 가만 잡고 있어, 잡고 있어. 야, 야, 대박인데? 겁나 많어. 몇 마리야? 어? 야, 쭈꾸미지, 두 마리다. 쭈꾸미, 와. <laughs> 이야, 실한데 아주. 야, 대박이다. 이번 대박 사건 터뜨렸다. 아이고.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이거 게 하나.
쭈꾸미 두 마리를 한 방에 잡고, 오, 사이즈도 좋아요.
이거 게 하나.
사이즈 좋고, 쭈꾸미. 야, 이야, 이쪽이 더 좋네. 그지? 어? 확률적으로. 야, 게도 몇 마리 잡힌 거야? 대박인데?
아까 내가 5마리 얘기했더니 5마리 들어.
진짜 한 방에. 박하지 사이즈 좋아요.
이거 형 많이 잡. 많이만 잡아도 대박이다, 이거.
오, 그니까, 이거 진짜 게장 담그면 되겠다.
박하지는.
우와. 박하지 있다. 쭈꾸미. 쭈꾸미 있어? 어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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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쭈꾸미, 박하지. 우와, 대박이야, 이거. 던질 때마다 나와. 그지?
와.
야, 야. 이야, 또 잡았어, 쭈꾸미. 우후, 대박입니다. 오늘 난리 났어. 야, 어때, 여기 포인트? 짭짤합니다. 야, 해루질에도 이렇게 잡기 힘들겠다. 오, good shot! 기가 막힙니다. Good shot!
꺼?
안 해줘. Good shot 해줘야지.
샷. 꺼.
예, 오늘 아침, 자, 새벽부터 도착해서 바로 완도 첫 포인트, 첫 번째 빠지 포인트, 첫 번째 포인트에서 양식장 앞에 물 내려온 데서는 거의 꽝 치다시피 하고, 중치숭어 두 마리 겨우 잡고, 마지막 여기 빠지 포인트에서 한번 던져봤는데 의외의 사건! 야, 그림 같은 또 아침 일출이 연출되는 이 시점에 새벽 투망 조과는 바로 이겁니다. 박하지. 우와, 엄청 많이 잡았어요. 박하지 한 20마리 넘게 잡고, 쭈꾸미. 오늘의 대박은 쭈꾸미, 쭈꾸미죠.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총 몇 마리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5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쭈꾸미 아주 맛있게 생겼죠. 오늘 라면에 넣어 먹을까 데쳐 먹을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쭈꾸미 따봉. 그리고 쭈꾸미가 끝이 아닙니다. 바로 하이라이트 낙지입니다. 낙지 제가 잡았습니다. 낙지. 우와, 낙지도 투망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대박 포인트입니다. 어? 소라가 잡혔답니다. 이거 무슨 일이에요? 진짜? 알이 있어? 아니 뭐 투망으로 해루질 하나 지금? 오! <laughs> 대박입니다. 이야, 주먹 소라까지 잡았어요. 투망으로. 잡다 잡다 그냥 별걸 다 잡는다.
뭐 아쉽다. 너 한 번 던진다며. 또 던져? 에이, 망둥이네요. 오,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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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한 마리 마지막.
오, 망둥이에다 게에다가 좋습니다. 마지막 피날레는 망둥이 두 마리에 박하지. 이야, 이거 소라 이거 맛있겠다 이거. 야, 데쳐서 초장 찍어 먹으면 끝내주겠습니다. 오늘 푸짐합니다. 다양해. 오늘 새벽 투망. 야, 동틀 때 새벽 투망. 역시 투망은 동틀 때 쳐야 먹을 게 많이 잡히는 것 같습니다. 따봉! 철수합시다. 밥 먹으러 가자. <laughs> 야! 야, 야, 야! 천천히, 천천히.
오!
대박. <laughs> 어어어.
완전 포인트다.
와, 대박 사건.
오!
야, 사이즈, 어우.
진짜. 아니, 안 뜰까 그럼 그러더니 혼자서 막 좋은 거 다 잡네.
사이즈 괜찮네, 이거. 와. 와.
우와.
투망 해루질로 잡은 문어, 쭈꾸미, 낙지, 소라, 뭐야, 4종 세트야?
4종이에요, 이거 4종.
4종 세트.
문어, 쭈꾸미, 오징어만 빠졌네.
바로 뭐 낙지는 호로록 벌써 끝나삐고, 쭈꾸미. 야, 쭈삼 불고기네 이거.
이 양념이 훨씬 낫다, 초장집보다.
쭈삼 불고기, 문삼 불고기 뭐 다 들어간다. <laughs> 낙삼 불고기.
이름을 붙이는 게 끝. 아유, 맛있다.
조금 많이 잡았네.
기가 막히네.
많이 잡았다, 이거요.
예, 아, 엄청 재밌었어요.
아.
아유, 입니다.
문어에 뭐 쭈꾸미에 난리 났다.